누구에도 굴하지 않게 대한민국 발전을 이끌어갈 김문수, 국민의힘 손잡아 김문수. 김문수. 그래 이번 김문수 강한 대한민국 만들어나갈 유일한 사람, 따뜻한 평화를 이끌 이번 김문수 함께해서 택해 이번 우린
김문수.
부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통령 후보 김문수입니다.
여러분, 정말 부산이 뜨겁습니다. 오늘 우리 정유화 전 국회의장님도 특별히 오셨고, 또 우리 부산의 이 지역구 이헌승 의원부터 모든 국회의원이 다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지난번에 여러분이 안 붙여주신 지난번에 시장님, 서병수 시장님도 오셨고, 또 우리 안철수 의원님도 오셨습니다. 김기현 울산시, 또 권성동 의원님 전부 다 오셨는데, 이 지역의 모든 의원님들과 우리 국회의원님들, 또 우리 국민의힘 모든 분들이 그동안 계엄에 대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탄핵 때문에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그리고 요즘 장사도 좀 어렵죠? 경제를 반드시 살리겠다는 다짐, 그리고 우리 부산을 세계적인 글로벌 해양 도시로 발전시키겠다는 다짐 모두 합쳐서 저희들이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받아주시죠? 저희들 다 함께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통령 후보 김문수가 더 낮은 곳에서 더 낮은 자세로 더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으로 부산 시민 여러분께 큰 절로 인사드렸습니다. 새롭게 대한민국
여러분, 박수영 의원 저 우리 박수현 의원 지역구에 보니까 남구에 그 산업은행을 이전하려고 하는데, 지난번에 제가 와보니까 터도 다 만들어 놓고 다 돼 있던데, 어떻게 이게 제일 큰 문제죠?
예, 부산의 미래 산업은행에 달려있는데 우리 부산 시민들을 무시해도 이렇게 무시할 수가 있습니까, 이재명이가?
안 되겠죠? 김문수 후보님 당선시켜서 산업은행 반드시 부산으로 가져옵시다!
산업은행 김문수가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가덕도 신공항도 여러분 지금 한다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반드시 가덕도 신공항 여러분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확실히 하겠습니다.